알았어. 아유, 그냥 놔둬.
아니야, 아니, 같이 들어요, 같이. 아, 같이 들으라고.
이렇게 들고 들어가야 되는데. 뭐 사야 돼. 들어요. 하나만 들어도 돼. 이거 하나만 들어.
저건
빼야지. 이거. 아, 이 밑에.
다 했잖아.
가만 있어봐. 야, 밑에도 들여 먹어야 되네.
뭘 들여 먹어? 그거 올라탔잖아 지금.
이리 들어가야 되잖아.
어디?
이리 들어가 해달라며.
아, 됐어. 여기 이렇게만 가.
아, 그렇게.
어차피 나중에 여기서 이어나가야 되니까.
아, 거기, 그치, 이어나가서 투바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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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바이로 하면 돼.
이어나가야 되니까 놔둬. 이렇게만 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
그냥 거기까지만 해도 돼.
아, 그건 놔두고 그냥 가.
예.
나중에 그냥 하나 올려서 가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기달란 거 뭐 힘 없어. 그리고 이렇게 가. 그냥 거기 맞춰서.
근데 왜 끝으로 서라 그래가지고.
아니, 그냥 거기까지만, 아니, 거기까지만 마감해도
이거 무게
그 밑에 그럼 또 따야 되잖아.
돼요. 예.
밑에.
잘라서 빼면 돼.
그 밑에만, 그 밑에 자르면 또 브레이킹 하나 또 넣어야 돼.
아, 일단 쓰러뜨려.
자파트려.
예, 그러면
자파트려, 자파트려.
아니, 이렇게 쓰러뜨려.
고기만 따요.
어떻게?
자르면 돼, 톱으로.
자, 이렇게 놓고 해, 그러고. 어차피 거기서 이어나가.
그 바깥 편하게 일하면 좋아하게 돼.
해놔. 지금 해놓으면 나중에 가서 편안해, 또 해가지고.
응.
지금은 돌아가는 것 같아서.
그럼 요 나가기 편하지. 또 툭 찐 것도 빼내야 돼.
이게 이거야. 아,
아주 할게 해놓는 게 낫지.